웃으시는 거죠? 웃음기가 안 나오게 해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언니네 공부방 비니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동작은 저희 1편에서 배우셨던 브릿지를 리포머에서 응용 동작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리포머에 회원님을 눕혀 놓으시고 스프링은 회원님 몸무게에 따라서 걸어주시면 되고요. 그 상태에서 우리 엄지발가락을 서로 붙여서 이렇게 꽉 맞물리게 해놓고 무릎은 바깥으로 벌려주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가 아시는 브릿지로 올라가실 건데, 자, 올라가셨을 때 우리 무릎이 절대 모이지 않게 cueing을 넣어 주셔야 되고요. 엄지발가락 우리 붙였는지 체크해 주시고, 자, 이때 발에서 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회원님이 쥐가 나지 않게 발등을 살짝 당겨준다는 cueing을 주실게요. 올라갔을 때 무릎이 계속 모이시는 회원님들은 우리 미니볼을 사용해서 미니볼 간격만큼은 유지할 수 있게 살짝 넣어줍니다. 자, 이때 미니볼을 쪼으는 목적이 아니라 공간을 벌려주는 목적이기 때문에 회원님께 절대 쪼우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시고, 그 상태에서 다시 내려와 주시고, 자, 시선은 배꼽 바라봐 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하셨을 때 발이 쥐나는 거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, 이 동작은 1편에서 말했듯이 대퇴가 외회전되면서 경골이 내회전을 만들어줘서 우리 X자 다리나 아치가 무너지신 분들께 좋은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 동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